상담가는 답을 줄 필요가 없는 사람이다.
AI를 두려워하기보다 내 비서처럼 그냥 시키는 아이다.
나의 신체 기능을 보존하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또 나만 할 것이 아니라 내 주변 친구들한테도 알려주고.
재밌게 즐겁게 삽시다, 우리 어르신들.
사실 의왕시에서 매년 사회조사를 하고 있는데 50대에서 60대 그리고 70대 계층에서 가장 높았던 욕구 1순위가 교육과 배움 그리고 경제활동 등등의 욕구들이 있었습니다.
보통 7, 8명. 덮어놓고 <laughs> 낳다 보면 뭐 거짓골을 못 면한다. 잘 키운 딸 하나, 열아들 안 부럽다. 뭐 이런 거 듣고 자랐어요.
제가 초등학교 때는 거의 한 60명 이상이고, 중학교 때도 50명 이상이고, 고등학교 때도 우리 많았어요.
동창이 한 15명 정도 되거든요. 초등학교 동창이. 그중에서 한 5명 정도 고등학교 갔어요.
대학은 제가 못 갔습니다. 고등학교 졸업할 때 가정을 내가 도와야 되기 때문에 나는 돈을 벌어야 되겠다.
굿파트너 사업은 베이비부머 세대분들이 상담, 스마트, 체육, 교육을 통해서 내 또래 고연령층 분들에게 재능 기부를 하는, 또 더 나아가서 일자리로 좀 연계를 해서 지원할 수 있도록 하는 사업입니다.
노인복지관 안에서의 노인분들이 여러 가지 고충들이 있을 때 또래 상담을 하는 그 역할을 지식정보, 가치, 태도, 기술 부분을 6회차에 걸쳐서 실시를 했고요. 그러니까 노인분들은 태어났는데 나라가 없는 상황에서도 태어난 거예요. 저희 자녀 같은 경우에는 태어났는데 인터넷이 깔려있고 스마트폰이 기본, 여기에서 우리가 노인을 바라봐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부적응의 지점을 명확하게 인식을 해야 이 상담을 통해서 어떤 삶으로 안내해야 되는지를 우리가 살펴봤었고요. 상담가는 조언이나 충고나 해답을 주는 사람이 아니라 들어주는 사람이에요.
이런 계통의 일을 하면 정말 행복하겠다 생각이 들었고요.
만약에 그 상담을 받으러 오시는 분이 있으면 이제 같은 친구로서 내가 들어주고 참아주고 저도 좋고 상대방도 좋고 그런 마음입니다.
이걸 어떤 방법으로 해야 되나 속으로 생각은 많이 했지만 실제로 교육 받은 게 없어서 궁금했어요.
제일 도움이 됐으면 했던 마음은 뭐냐면은 AI라는 게 정말 많이 어렵다고만 생각을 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스마트폰이 조금 익숙해지려고 하니 또 AI가 나왔어. 그럼 우리는 어쩌라고 이제 <laughs> 그런 반응들이 대부분이신데요. 그러니까 AI가 정말 재미있는 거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거를 대신 해줄 수 있는 그런 동반자라는 거를 많이 이제 인식을 시켜드렸던 것 같아요. 주로 사용했던 프로그램이 챗GPT하고 제미나이였어요. 최근에 이제 유행하는 툴들은 다 한 번씩 훑어본 것 같습니다.
내가 활용을 좀 해야 되겠다. 내가 필요한 것이 있으면은 실제로 이런 거를 좀 검색도 해보고, 제가 좀 음악을 좀 좋아하니까 저 음악 편집이라든지 음악 생성에 관한 거 뭐 이렇게 그걸 좀 해보고 싶은 생각이 좀 많이 있어요.
네, 유산소 운동과 근력 강화 운동을 좀 복합적으로 해서 체력을 증진시키고 건강을 향상시켜서 좀 삶의 질을 조금 높이는 쪽으로 기여를 하고 있습니다. 대상의 연령, 그리고 건강 상태, 그리고 신체 기능들, 이런 것들을 조금 그 현장에서 파악을 하셔서 프로그램이 진행이 됩니다. 처음에는 발도 잘 못 뛰시고 그 다음에 오른팔 왼팔 그리고 상체와 하체의 복합적인 운동을 이렇게 접목을 못 시키시다가 지금은 어느 누구보다도 균형 감각도 개선이 되고 그 다음에 평형성도 좀 증진이 되면서 얼마나 뿌듯하고 저 나름대로의 기쁨과 보람을 갖고 있습니다.
만족스럽고 개운합니다, 상당히. 그리고 밥맛도 좋고 제 마음도 업그레이드 되고 몸도 업그레이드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운동, 이런 체조, 춤, 어르신들이 활동적인 이런 운동을 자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갈등보다 더 심각한 국면은요, 바로 권태입니다. 관계 맺고 거리 두고 배우고 서로 소통하는 이러한 것들을 계속 하기 위한 역량, 바로 평생학습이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아, 나 이거 없어도 살아. 지금 있는 생활에 만족해 하지 마시고 새로운 거 하나를 배움으로 인해서 본인들의 만족감을 좀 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충분히 우리들의 노력을 바치셨던 그런 어르신들이기 때문에 남아있는 여생도 즐겁게, 건강하게, 행복하게 그리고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